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제발 수술이 잘 돼야 될 텐데. 죽도록 고생만 하다가 가버리면, 허리 한 번 못 펴고 가버리면 아이고.
그 사부인 듣기가 좀 그렇습니다. 죽도록 고생을 하다니요. 대학 교수 남편에 남한테 아신 소리 한번 하네. 그만하면 여자 팔자 그만이지.
수술 결과는 아주 좋습니다. 너무 걱정하지 마십시오.
아이고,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선생님. 당신 잘못될까 봐 얼마나 마음 졸였는지 몰라. 당신 원하는 거 있으면 얘기해봐. 내가 다 들어줄게.
오케이.
이혼해줘요.
뭐?
당신이 나한테 해줄 수 있는 건 그것뿐이에요.
두 분은 결혼 17년째고 부인께서 암 수술을 받은 직후부터 강력하게 이혼을 요구하셨다고 합니다.
네. 남편 때문에 이혼하려는 건 아닙니다.
시집살이가 하기 싫다는 겁니다.
전 제가 시부모님보다 최소한 3년은 더 살 줄 알았거든요. 그런데 지난 봄에 암 수술을 받았어요. 전 제가 시부모님보다 먼저 죽을 수 있다는 사실을 그때 처음 알았습니다. 만일 그렇게 된다면 그건 너무 억울해요. 이젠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살고 싶어요.
혹시 처음부터 시부모님의 반대를 무릅쓰고 하신 결혼 아닙니까?
예, 반대는 좀 있었습니다. 어쩌다 보니 젊은 기운에 혼전에 아이를 갖게 됐습니다.
난 절대로 허락 못한다. 나는 못해. 내 눈에 흙이 들어가도 이 결혼 절대로 안 된다. 집안이면 집안, 학벌이면 학벌. 응? 뭐 하나 볼 게 있어야지. 저게 너 잡으려고 일부러 임신한 거야, 이 순진한 놈아.
저 사람은 결혼하기 싫다는 걸 제가.
듣기 싫다.
이렇게까지 심할 줄은 몰랐어. 그 사람은 외아들이라 부모님 모시고 함께 살아야 한다는데 엄마 난 자신 없어.
그렇다고 이제 와서 헤어지면 너는 어쩌려고. 남편만 너를 좋아하고 아껴주면 견뎌내는 법이다.
그래, 어서 앉아라.
어머니도 이제 마음 푸세요.
이거 받아라. 집안 어른들 제사하고 생신, 그리고 따로 챙길 날짜들이다.
어머니, 제가 할게요.
언제? 해가 중천에 뜬 후에?
내일부터는 더 일찍 일어날게요.
게으른 여자 집안 말아먹는다. 명심해. 왜 그러니?
아니에요. 제가 입덧이 좀 심해서.
그러게 누가 너더러 앱에서 결혼하랬니? 밥을 내가 하랴?
아니요, 제가 하겠습니다.
점심은 다 차렸니?
영 입맛이 없는데 이건 물리고 칼국수나 해먹자. 반죽하는 김에 넉넉하게 해서 만두도 몇 개 만들어 넣어. 서둘러라. 네 시아버지 시장하시겠다.
오늘도 힘들었어?
몰라. 점심상 다 차려놨는데 어머니가 갑자기 칼국수를 만들라잖아.
아니, 당신이 직접 반죽하고 밀었어?
거기다 만두까지 만들라는데 기껏 만들고 나니까 왜 이렇게 늦었느냐, 맛은 왜 이렇게 없느냐고 야단.
드릴 말씀이 있어요.
뭐냐?
저 사람한테 칼국수 시키셨어요? 저 사람 아직 입덧이 심해서 음식 만들기 힘들어요. 그래도 저 사람 잘하느라고 애를 쓰는 모양인데 어머니께서 좀 봐주세요. 아, 점심 그냥 간단히 드시면 될 걸 갑자기 무슨 칼국수예요. 그냥 한 그릇 시켜 드시면은.
내 이름! 내가 네 마누라 잡아먹을까 봐 겁나냐? 그렇게 귀하거든 모셔놓고 살아.
어머니, 그게 아니라
듣기 싫다. 내가 널 어떻게 키웠는데. 내가 시장에서 그 고생하며 돈 벌 때도 나는 네가 칼국수 해달라면 칼국수 해주고 만두 해달라면 만두 해줬다. 집에서 살림만 하는 네 마누라 시부모한테 칼국수 해줬다고 그걸 와서 따져? 내가 널 어떻게 키웠는데 네가 누구 덕에 이렇게 사는데?
아버지 아파서 돈 없고 너희들 굶어 죽게 생겼을 때 네 엄마 새벽부터 나가서 3시간 자고 벌어서 너희들 키웠어. 네 엄마 아니었으면 우리 다 굶어 죽었을 거다.
잘못했습니다, 어머니.
내가 차라리 약을 먹고 죽는 게 낫지.
어머니, 어머니, 어머니 제발,
나 이대로 못 산다. 이대로 못 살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머니 제발 참으세요. 제가 잘못했어요, 어머니.
아, 여보.
아이고.
아, 당신은 뭐해? 어서 와서 빌어.
어머니, 잘못했습니다.
어디서 저런 게 날라와서 고생 하나 안 하고 손에 물 하나 안 묻히고 내 아들 내 재산을 다 차지하려고? 두고 봐요. 내 오늘 일은 평생 잊지 않을 테니까.
엄마!
아유, 얘가 왜 이렇게 말랐어? 시집살이 어렵지.
내가 지금 조선시대 와 있는 것 같아.
그리고 아무 소리 하지 말고 꾹 참고 살아. 알았지?
엄마, 이거 차비해가지고 가.
아니, 네 남편 월급도 저 시어머니가 챙긴다면서 네가 무슨 돈이 있다고서는.
그래도 이거라도 가져가야 내 마음이 편하지.
왔니?
네.
잔돈 남은 거다.
예?
아니 돈을 받아서 갔으면 어디에 얼마를 썼고 얼마가 남았는지 얘기를 해야지.
친정 엄마를 만났는데 빈손으로 보내기 못해서 차비하시라고 2만 원 드렸거든요.
시집 와서 살림이 한 푼 보태지는 못할 망정 시장비를 빼돌려?
그래, 갖다 줘. 뭐, 다 갖다 줘라. 다 갖다 줘! 응? 내가 어떻게 해서 모은 재산인데, 응? 굶어가면서 손가락에 껍질이 다 벗겨지도록 모았는데 네가 다 퍼다 줘? 네가 뭔데? 네가 뭔데? 네가 뭔데? 저게 돈 보고 우리 집에 시집 왔어. 요리조리 빼내서 지 친정 살리려고? 내가 호락호락 당할 줄 알았냐?
네.
좋은 소식이 있어. 나 임용받았다. 더 좋은 건 뭔 줄 알아? 학교가 대전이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우린 대전으로 이사할 거야. 이젠 시집살이 끝이라고. 어때? 마음에 들어? 다른데 안 가봐도 되겠어?
아니요. 이 정도면 충분해요.
여보! 여보! 여보, 여보, 여보! 아니 멀쩡하던 양반이 풍을 맞다니 이게 무슨 일이냐? 아이고 나라.
오빠, 이 일을 어떻게 해? 아버지 수발은 누가 들어?
간병인을 써야지 뭐.
네 아버지를 어떻게 남의 손에 맡겨? 옷도 갈아입혀드려야 되고 기저귀도 갈아드려야 할 텐데.
설마 당신 혼자 내려가는 건 아니지?
여보, 당신한테는 미안하지만 딱 1년만 참어. 1년만 참으면은 무슨 일이 있어도 당신 내려오게 할게. 어? 여보.
언니, 나 라면 하나만 끓여줘요.
아가씨, 아가씨는 손 없어요?
알았어요. 싫으면 관둬요.
아니 네 올케는?
몰라. 바쁜가 봐. 라면 하나만 끓여달라 그랬더니 아가씨는 손 없어요? 이러던데.
내가 집만 비우면 꼭 이런 일이 일어나, 이런 일이.
오셨어요? 당신 왔어요?
아니 당신은 시누이 라면 하나 끓여주는 일도 못해? 그 때문에 이렇게 집안이 시끄러워야 되겠어? 아, 참. 그만해. 내가 미안하다고 하잖아. 어? 당신 힘든 것도 알고 기숙이가 잘못한 것도 알아.
하루 종일 애벌이 아버님 병수발이 들려. 당신 어머니는 도대체 무슨 무슨 권리를 그렇게 사사건건 날 가지고 난리래요?
당신이 어머니 비위 좀 맞춰드려. 응? 좀 사근사근하게 대하고 웃는 얼굴도 좀 보이고. 당신이 그러는데도 싫은 소리 하시겠어?
이젠 내가 웃기까지 해야 돼요? 왜? 내가 무슨 죄를 지었길래? 생각 같아서는 지금 당장이라도 다 때려치우고 이 집에서 나가고 싶어요. 대체 이런 대접을 받으며 살 여자가 어딨대요, 세상에?
이 집에서 나가고 싶다고? 당장 짐 싸자고 뭘 해?
당신 뭐해? 당장 잘못했다고 빌어! 어서!
싫어요.
어디서 배워먹은 것 없이 어른 무서운 줄도 모르고 네 시아버지가 저렇게 된 것도 다 너 때문이야. 복조가리 없는 애들라서 남의 집안 말아먹은 거라고.
어머니, 어머니!
응? 원 참.
그래, 이 집 밥 안 먹는다고 내가 굶어 죽겠어? 나 없이 한번 살아봐라.
어머니, 아가씨한테 한번 물어볼 수는 있잖아요.
글쎄 걔는 물어봐도 돈 없어.
다른 자식 아니에요? 어떻게 자기만 편하게 살고 친정에는 한 푼 보태줄 줄 모른대요?
지가 가면 어딜 가겠니? 갈 데 없으면 들어오겠지.
그 사람한테 좀 너그럽게 대해주세요.
알았다. 알았으니까 넌 걱정하지 말고 대전에나 가 있어.
자, 그 사람 오는 거 보고 알겠습니다.
저예요, 어머니.
우리 집에는 댁 같은 사람 모르니까 가세요.
다시는 안 그러겠어요. 어머니! 어머니! 만일 저 혼자였으면 어디 가서 죽어버렸을 거예요. 애 때문에 도저히 그럴 수가 없었어요.
그런 일이 있었는 줄은 정말 몰랐습니다. 정말 처음 듣는 얘기입니다.
남편께서는 그 후로도 계속 방관하는 쪽이었습니까?
둘째를 가진 이후부터는 어머니께서도 좀 나아지시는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이 사람도 어느 정도 적응을 했다고 생각을 했고요.
그건 적응이 아니라 포기였어요.
성현이 엄마 집으로 곧장 갈 거야?
가야죠. 왜요?
엄마들끼리 점심 먹고 가자는데 같이 가.
전 시아버님도 불편하시고 어른들 점심도 차려드려야 돼서.
같이 가면 좋을 텐데. <laughs> 그럼 나 간다.
저 여자들은 어쩌면 저렇게 자유로울까. 저 기철 어머니, 저도 같이 가요. 어머니, 학부모 회의 끝나고 엄마들이 점심 먹자고 해서 왔어요.
벌써 가 있다면서 전화는 왜 하니? 네 맘대로 해라.
점심 차릴까요?
관둬라. 며느님 바쁘신데 굶어마.
엄마, 물 줘.
어, 그래.
넌 손이 없니 발이 없니? 엄마가 이 집 종이야?
이 기집애가 어디서 남동생한테 소리를 질러? 집안 꼴 잘 돌아간다. 애미는 밖으로 나돌기 바쁘고 기집애는 목 참고 소리나 지르고.
엄마, 엄마, 엄마 어디 아파?
애미야,
네, 어머니.
네 아버지 머리 감겨드려야지.
엄마 지금 아파요.
밖에서 점심 먹을 땐 괜찮다가 집에만 오면 아프니 참 희한한 병이구나.
목소리가 왜 그래?
아무것도 아니야.
오빠가 또 사고 쳤어요?
다 파시려고요? 다 해서 200 드리겠습니다.
아, 이게 다 뭐예요?
얼마 되지도 않아요. 여태껏 제대로 한번 도와주지도 못하고 미안해요.
여보세요?
거기 성미경 씨 댁입니까?
예, 그런데요.
예, 오늘 사모님께서 그 저희 가게에 왔다가 핸드폰을 두고 가셔서요. 찾아가시라고요.
죄송하지만 무슨 일로 갔나요? 평생을 가르쳐도 인간이 안 되니 널 도대체 어떻게 해? 응?
어머니 좀 참으세요.
이거 놔. 그동안 뒤로 빼돌린 게 얼마야? 네가 이 집안에 보탠 게 뭐 하나 있다고 결혼 폐물까지 빼돌려?
당신 어서 잘못했다고 말씀드려. 어서!
그러게 여자는 친정을 봐야 하는 거다. 오빠라고 하나 있는 건 논팽이지. 친정 엄마는 돈이나 빼오라 가르치지. 그래가지고 자식한테 뭘 가르칠래?
그만 좀 하세요! 엄마, 엄마 왜 그래? 엄마, 엄마 정신 차려! 엄마, 엄마!
아니 그...
암입니다.
예?
그럼 서둘러라. 돈 걱정은 하지 말고.
감사합니다, 어머니.
왜 이래요, 아픈 사람이?
너 지금 날 보라고 이러는 거냐?
여보 이러지 말고 빨리 들어가.
나 죽을 때까지 일하다가 이 집 청소하고 이 집 식구들 밥 먹이다가 죽는 거야. 그래도 영광으로 알아야지. 내 주제 좋으란 말이야. 왜? 왜? 이제는 불쌍해. 이렇게 죽는다니까 불쌍해.
며느리는 병원에 있다고 했잖아요.
며느리 데리고 와.
먹기 싫으면 관두시구려. 이 나이에 네 아버지 수발에 집안 살림까지 해야 하니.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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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몸이 다 쑤시네.
아, 너 왔니?
언니 좀 어때?
언제 퇴원한대던?
집사람 안 오겠대요.
왜? 아, 지가 안 오고 어디 가겠다던?
이혼하재요.
아니 네가 뭘 잘못했는데 갑자기 이혼을 하겠다는 거야?
몸이 아프다 보니 정신이 좀 어떻게 된 거 아니야? 그냥 한번 해보는 소리일 거야. 막말로 그 나이에 이혼하면 돈이 있어, 직업 있어. 무슨 수로 살 거야?
엄마한테 돈이 왜 없어요? 엄마가 이혼하겠다고 하면 아빠와 할머니는 엄마한테 위자료도 주고 재산 분할도 해줘야 돼요. 그게 법이에요.
뭐야? 이혼하자고 했다면서? 애들은 절대로 못 준다.
다 큰 애들들이에요. 좋으실 대로 하세요.
분가시켜주마. 니들끼리 나가서 살아. 그럼 된 거지?
싫습니다. 이젠 더는 그 집 며느리 노릇 하루도 하지 않겠어요.
지금 부인은 억눌린 감정을 참다 못해서 터져버린 경우거든요. 그러니까 조금이라도 억압된 감정을 분출할 기회를 주었다면 이렇게는 안 됐겠죠. 네? 그런 점에서 남편의 책임이 적다고는 말 못할 겁니다. 그러니까 최소한도 이번 경우처럼 일방적으로 괴롭히고 당하는 관계는 막아줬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성미경 씨께서 더 이상 견디기 어렵다고 하면 두 분께서는 이혼을 하셔야 합니다. 왜 일이 이렇게 되기 전에 진작 남편께서 아내를 좀 더 배려해 주시지 못했는지 아쉽습니다. 한 가정의 며느리는 그 집안의 노예가 아닙니다. 이상입니다.